저는 고향이 군산입니다. 자, 태어난 곳은 정읍인데 자라온 곳은 군산이니까요. 군산으로 주로 얘기를 해요. 그리고 어, 군산은 그러면 이제 항구 쪽이 대부분 그러잖아요. 좀 세고 막 깡패들 많고, 뭐 군산하면 또 깡패들로 유명하죠. 그랜판이 무슨 판이 해가지고 여러분들 알고 계신 연예인들 가운데서 김수미 씨랑 그 이경실 씨, 뭐 박명수 씨 대충 사이즈 나오죠, 그죠?
네 힘이 씨부랄놈. 너는 양복 입고 개기 잡으러 댕기냐? 저 새끼 가시네 올라탈 때도 양복 입고 올라탈 끼야. 씨발놈. 이씨 웃지마 이씨.
좀 드세다는 느낌? <laughs> 그래서 그 깡패라는 게 꼭 성인들 깡패가 아니라 청소년들, 중고생들 가운데서 깡패가 있으니까요. 드세다. 그러니까 어, 제 학창시절 때에도 친구들이 제법 드셌어요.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 어, 내가 좀 힘이 좀 있거나 내가 좀 얘를 누를 수 있다 싶으면 얼마든지 그걸 하고 돈도 실제로 뺏고 뭐 이런 친구들 되게 많았던 것 같아. 제 중학교 이 학년 때 일이었습니다. 그 반에서 조금 피지컬이 좀 되는 친구였었는데, 어, 이 녀석이 어, 하루는 저랑 이렇게 길을 가다가 어깨빵이라고 얘기하죠. 탁 부딪히는 거, 그거. <clears throat> 그거하고서 기분이 나빴나 봐요.
걸려나.
그래가지고 아, 나중에 이 친구가 이제 학교에서 뭐 담배 피우고 어찌고 해가지고 퇴학을 당하거든요. 근데 그 친구를 굉장히 어, 드라마틱하게 또 다시 마주치는 일이 생겼던 거예요. 어, 하루는 제가 친구 둘이랑 이렇게 주공 아파트 뒤쪽 라인을 이렇게 하굣길에 이렇게 지나치고 있었었는데 저쪽에서 누가 그래요.
어이, 일로 좀 와봐.
그래갖고 아니, 아니 왜 그래요? <laughs> 아, 좀 오래요 이쪽으로. 그래가지고 아, 보니까는 그 깡패들이 한 다섯 명, 여섯 명 정도 제 기억으로는 거의 그랬어요. 근데 그 중에 아까 그 어깨빵으로 마주쳤던 그, 그 친구가 거기에 껴있는 거예요. 야, 중이짜리 깡패라. <laughs> 그래서 이 깡패들이 제, 저랑 제 친구 두 명 이렇게 서로 찢어가지고 서로, 음, 따로따로 이렇게 각, 각개전투를 이렇게 패려고 저한테는 그 가운데 세 명이 배당되더라고요.
Oh my God.
와, 감사해라. 뭐, 다구리 쳤어요. 전 맞았고요. <laughs> 얼굴 땡, 땡땡 부을 때까지 맞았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막, 아우, 어, 정신도, 아, 정신이 안 들어. 그냥 아예 맞으면서 이건 <laughs> 내가 살아있는 건가 죽어있는 건가. 아, 왜 그러세요? 대체 왜 그러세요? 이 세 명 가운데는 아까 얘기했던, 말씀드렸던 그 제 친구였던 어깨빵 그 친구도 포함되어 있었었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 깡패들이 저를 아파트 옥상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 야구방망이랑 쌍절곤 이런 거 들고서는요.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 나이에. 아, 죽는구나 이제 완전히. 아, 진짜 덜덜덜 하다니까 지금도 얘기하다 보니까 막 패닉, 와, 대박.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고서는 이제 옥상으로 거기 올라가기 직전이었었는데 거기 맨 끝층에서 어, 저쪽에서 보니까는 대학생으로 추정되는 형 두 명이서 이렇게 담배를 피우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이야 이게 노매너지만 당시엔 그게 거의 국룰이었으니까. 딱 보니까는 무슨 막 야구방망이 쌍절곤 이런 거 들고 있으니까 감이 바로 잡히죠. 지금 뭐 사람 죽이려고 하는 거 나오고.
이걸 목격한 두 형님 중에 한 분께서 외치시길,
야, 이 새끼들아, 니들 뭐야?
이 깡패들이 얼어가지고서는 막 아래로, 막 계단 아래로 막 도망가면서 제 손을 끝까지 잡고 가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손을 빼버렸어요. 근데 뭐 오늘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그냥 경찰에 신고하고 말잖아. 근데 이 형들은 아니었던 거야. 이 형들도 제법 좀 노는 분들이었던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아파트 아래로 내려와가지고 그 깡패들 끝까지 추격해가지고요. 잡아다가 진짜 와, 사람 패는데 정말 완전히 유단자 수준이었던 거야. 내가 좀 전에 저렇게 당했다라는 거 생각도 못하고 그냥 보면서 이렇게 와, 잘 싸운다 하고 감탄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그 형들은 그 차로 어, 저를 태워서 집까지 무사히 데려다 줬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어, 집에 가니까 엄마가 막
왜 그래, 왜 그래,
얼굴 땡땡 부어가지고 오니까 <laughs> 그래서 그 뒤로 학교를 무서워가지고 학교를 한 일주일간을 못 갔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여튼 뭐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큰 트라우마고, 뭐 어차피 저도 언젠가 또 죽긴 죽어야겠는데, 근데 그때는 죽을 때가 아니었다는 거고, 하나님이 물론 살려주셨죠. 천사를 내리셔가지고.
천사도 담배를 피우더군요. <laughs> 여러분들이 잊지 마셔야 될 부분이요. 그 사람의 외모나 행동 같은 걸로 함부로 넘겨짚는 게 좀 위험한 일일 수 있어요. 여러분을 돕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리신 천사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저랑 동갑이었던 그 어깨빵 그 친구, 그 친구는 어, 몇 달 뒤에 오토바이 사고로 사망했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극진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도리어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된 바 원수 갚는 일은 내 것이니 내가 갚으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스토리 또 하나 더. 많이들 아시다시피 저는 기독교 모태신앙 아, 가운데서 자, 자라났고요. 그리고 나중에 아, 천주교로 전향을 하게 됐죠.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세상의 어떤 문화들과 그리고 세속 그런 학문들, 그리고 대학 나오고 그러면 다들 대학 자체가 다 사탄의 학문이잖아요. 아시다시피 뭐 진화론 가르치고 엘지비티큐 이런 거 가르치고, 그러니까 안 맞지. 당연히 교회의 어떤 논리랑 그들이 가르치는 건 다르잖아요.
분명히 교회의 논리라고 말씀드렸지 하나님 뜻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교회는 하나님 뜻에 맞춰 살지 않았어요.
근데, 근데 어, 천주교에서 얘기한 건 좀 비슷비슷하네. 어떻게 대학에서 배웠던 거랑 내가 겪었던 문화랑 이런 것도 제법 비슷한 거예요. 교리 배울 때에도 왜 진화나 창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말이 멋있어. 잘 들어보세요. 음,
우리 천주교는 이 두 가지를 둘 다 다 배격합니다. 무신론적인 진화론과 그리고 근본주의적인 창조론 두 가지를 둘 다 배격합니다.
라고, 어? 있어 보이잖아. <laughs> 뭔가 조화를 이루고 있잖아. 세상의 이런 코드들과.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가톨릭 교회는 유신론적 진화론을 지지한다. 이게 말이요 방구야 이 개새끼야. 시작부터 말씀드렸지만 군산 쪽이 이 욕이 좀 셉니다 되게.
네, 제가 좀 노래 실력 조금 있잖아요. 조금 뭐 자랑은 아니고. 근데 그래서 제가 성가대를 들어갔어요. 처음 들어가자마자. 근데 성가대에 보면 그 네이버 밴드 있잖아요. 성가대 밴드가 있었어. 그리고 저는 어, 오늘날 제가 제가 페이스북 하듯이 그리고 유튜브 하듯이 이렇게 제 어떤 얘기들 그리고 네, 제 영혼에서 이렇게 우러나오는 그런 것들을 가감 없이 글을 올리는 거 그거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관심이 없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별, 하느, 여기서는 하느님이라고 하니까 하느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뭐 그리고 어, 선과 악이라는 게 있다는데 그럼 악은 선 앞에서 완전히 죽어야 되지, 악마는 영원히 사라질지어다, 막 이런 말들 막 글들 올리고 그랬거든. 근데 그런 글 쓰다 보면 당연히 천주교 신자들은 <laughs> 얼마나 뜨끔했겠어요. 악마는 하나님 앞에서, 하느님 앞에서 사라져야 된다는데 완전히 어? 박살 나야 된다는데 이런 말들 쓰고 그러니까 얼마나 시끄럽겠냐고. 천주교에는 이 사목회장이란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신부 밑에서 총괄하는, 그러니까 일종의 그 집의 권력 같은 거예요. 일종의 성당을 다스리는. 근데 성당에서 그러니까 신부님 다음으로, 다음으로 짱인 거야, 짱. 그러니까 성당에서 이 사목회장 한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어떤 권, 권력이고 어떤 자랑할 거리인 거야. 근데 제가 성당 가자마자 그 사목회장 하던 분, 아, 아드님이 어느 날부턴가 그 뇌수막염을 앓기 시작합니다. 나이가 삼십 대인데. 방금 말씀드린 <clears throat> 이 사목회장이라는 분이랑 저는 이렇게 뭐 친하거나 그런 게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사람 빨아대고 이런 거 일도 못, 못 하잖아요. 제가 하나도 못해요. 일도 지금도 그냥 있으면 있는 그대로 얘기하고 뭐 이렇게 서로 막 사회생활하면서 막 밥 먹고 그럴 때 이렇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 사람이 밥 좋아하는 반찬이 있는데 이게 좀 멀리 있어. 그러면 이렇게 좀 가까이 당겨주고 이런 거, 그런 배려 있잖아요. 그, 그런 게 없어요. 지금도 못해 잘. 안 보여. 그냥 나 먹느라 바쁘지. <laughs> 솔직히 그래요. 그냥 전 그냥 그 사람 됨 이런 것들 그냥 보느라 바빠요. 그 순간에도 그냥 먹는 거랑. 근데 나중에서야지 이 사목회장의 입에서 고백이 나오게 돼요. 한 몇 년 뒤에서야지. 한 그 뒤로 한 칠 년 뒤에, 뒤에.
야, 난 너희 부부가 신천지인 줄 알았다.
그러니까 네이버 밴드에 글을 그렇게 써대고 막 이렇게 약간 좀 대들듯이 이렇게 하, 하다 보니까는 되게, 그러니까 뒤에서 그러니까 신자들한테 야, 쟤들 조심해, 쟤들 조심해 이러면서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일종의 모함을 해왔던 거예요. 약간 이 천주교라는 종교 내에서 이 사람들 내에서 그냥 아예 완전히 그 묻어버린 거야. 어쩐지 보니까 그동안 이렇게 생활하면서, 어, 신앙, 신앙생활이라고 나름대로 합시다. 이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사람들이 되게 좀 뭐랄까 저, 저 사람들 좀 이상한 사람들 이런, 이런 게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아, 이런 게 있, 있었구나. 근데 그 사이에 이 사목회장의 아드님은 뇌수막염으로, 어, 이미 사망한 상태였어요. 그 얘기 했을 때가요.
올바른 하나님, 올바른 신앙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세속문화 쫓고 그러다 가톨릭 문 두드리고 이런 가운데 있었었지만은 어, 저는 좀 달랐어요. 다른 사람들 믿는 거랑. 지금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듣는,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혹시 예수님 믿고 하나님 믿고 이런 거를 진짜로 장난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아, 진짜 장난은 아니겠지만 물론 나, 인간들 앞에서 나는, 나는 그래도 제대로 된 신앙이 있어 라고 그렇게 자랑하듯이 얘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데 저는 그냥 믿거든요. 이 마지막 때에 저에게 많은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이런저런 영상 찍을 수 있는 그런 능력들 다 주시, 허락하신 이유들도 그냥 믿으니까. 그리고 저, 저가 이렇게 방송하기 전까지는 어, 영적으로 어마어마한 게 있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설명 그동안 많은 영상 통해서 다양하게 설명 말씀드렸지만은 그냥 믿음이라는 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 정말 아, 무시무시한 거예요, 여러분. 진짜로. <laughs> 무시무시한 거예요, 진짜. 그리고 어떤 죽음을 불사하는 그 무시무시한 게 매일같이 떠오르는 것, 그 원천이라고요. 그 마르지 않는 샘이라고요. <laughs>
의의 길에는 생명이 있나니 그것의 행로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그러는 제 학생 하나 그러더라고요. 진짜 선생님 진짜 미친 사람 같아, 어떻게 보면. <laughs> 방송 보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렇게 그냥 어, 내가 남들 이렇게 보여야 되고 이런 메시지를 들려줘야 되고 그런 어떤 계획적인 이런 게 없어요. 저는 그런 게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계속 이 안에 계셔. 영이 계속해서 샘솟듯이 계속 올라와요. 진짜 매일같이. 하나님 말씀 알고, 알고 있는 거 묵상하고 있는 거 정말 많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그 능력은 안 주셨어. 뭐 무슨 전서 몇 장 몇 절 해가지고 목사님들처럼 막, 일, 막 이렇게 읊어대고 그런 능력은 안 주셨어요. 만약에 그 능력까지 주셨으면 전 진짜 목사님 바로 했을 거야. 근데 하나님 뜻이 아니었던 거야, 그게 지금. 그냥 말씀 알고 그거를 내 안에 담고 살고 그대로 지키면 살고 그거면 되는 거였어, 그냥. 뭐 물론 더 능력을 주신다면야 뭐 거대한 교단을 이끌 수 있는 그런. <laughs> 네, 하지 말래. 하나님 그런 거 하지 말래. 어. 그런 능력 아예 안 주신다니까 그냥.
말씀을 알았으면 지켜야 하는데요. 목사님들이 잘 못 지키는 게 두 주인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는 말씀과 하나님 말씀 잘못 전달하면 된통 두드려 맞는다라는 거. 그러니 자기 유익을 위해 말씀을 이용하고 자기 교파를 만들어서 하나님께 갈 영광을 본인이 갈취하고.
병실 오천석의 복지병원을 내가 지으려고. 기독교인들이 마지막 한나라 갈 때는 이쁜 간호사들 말이야.
And when Christians, they go to heaven, along with pretty nurses, very short skirt, very full dress, that we make a choir.
치마도 짧게 입혀가지고 가슴도 그래가지고 탁 성가대 만들어가지고 말이야. 어?
Do you like money?
여러분 돈 좋아해? 안 좋아해?
Do you not like money?
나는 돈 좋아해.
I like money.
굉장히 좋아해.
그냥 저는 혼자 성경 읽으면서 이렇게 아 이렇게 하고 말씀 전파하고 이런 것들은 이렇게 성령이 올라올 때 그냥 여러분들이랑 대화하듯이 이렇게 얘기하는 식으로 그냥 하나님 계시다고.
그게 핵심이라고 여러분. 하나님 계시다고.
그리고 독생자를 내리셔서 인간을 죽기까지 사랑하셨지요.
믿음들이 미안하지만 많이들 없어서 많이들 없어서 어? 몇 장 몇 장 말씀 막 읊어대고 그렇게 한다고 믿음 있는 거 아니잖아. 그잖아요. 그거 하면서 돈 많이 벌고 명, 명성 얻고 명예 얻고 그들이 과연 저보다 믿음이 좋은 사람일까? 저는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전혀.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너 이 사람만큼 성경 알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실력 이런 거. 그런 실력 안 줬다니까? 에? 성경 읽고 묵상하고 어, 하나님 말씀이구나 하고 딱 인정하고 이, 이런 능력은 주셨는데 그렇게밖에 얘기하고 <laughs> 이런 능력 별로 안 주셨어요 거의. 예. 그리고 이 마지막 때에 이렇게 하나님 실존에 대해서 어떻게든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제 가진 달란트 다 동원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그 사람을 그 어린 시절 때 이렇게부터 해가지고 해하려고 하거나 음해하거나 막 그런 경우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페널티를 주셔왔다는 거 지금 그거 말씀드린 거예요. 아니 무서우셔. 무서우셔 여러분. 그거 알아야 돼. 진심으로 하나님 믿는 사람.
그가 거기에서 베델로 올라가는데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 어린아이들이 도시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그에게 이르되
너 대머리여 올라가라. 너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므로 그가 돌이켜서 그들을 보고 주의 이름으로 그들을 저주하매 숲에서 암곰 두 마리가 나와 그 아이들 중에 마흔두 명을 찢었더라.
아, 지금 제 영상들 지금까지 찍었던 것들 보시면서 어, 저거 진짜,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담가버리고 싶다 아마 그런 생각 해보신 분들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다니는 성당 관계자분들이든 아니면은 그 누구든. 그리고 저는 얘기 말씀드린 게 지금 두 건밖에 안 돼요. 더 있어요 여러분. 참고로. <laughs> 그 악한 마음 갖고 그런 거 하시는 순간부터 어, 재앙 생깁니다. 어, <laughs> 협박이 아니라 그냥 팩트고 사실이에요 여러분. 제가 저격하고 욕한 분들은 물론 인간 모두 죄, 모두 죄인들이지만은 어, 정말 용서받지 못할 그런 죄인들, 그러니까 정말 인간 쓰레기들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세상 더러운 인간들 여기저기 구석구석 암약하고 있고 어, 이 인간 시스템 제도 안에 모든 게 다 물들어 있으며 어, 그리고 정말 정말 회개가 불가능한 그런 영혼들을 기록으로 남겨놓는 거야.
백석대 물리치료학과 팔십이 년생 교수, 하하, 저보다 세 살 어리군요. 공일 년 학생과의 불륜 아내가 폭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이 전문가들 줄 서서 돈 써가지고 된 놈들 거의 대부분이고요. 우리나라에서 학생은 교수에게 성상납을 하고 그 대가로 학점이든 뭐든 유리한 걸 받겠지. 이 사회가 이렇게 굴러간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 없죠. 근데 왜 전문가들 왜 믿냐고 대체. 에? 쓰레기들이야, 쓰레기들 그냥.
당신들은 내가 겪어왔던 영적 통증의 십분의 일만 겪어도 당신들은 죽어. 알아? 그게 뭔지? 너희들 가지고 있는 재력과 파워로 담가버리려면 진즉 가능했겠지. 근데 불가능해. 왜 살아있거든. 왜 그럴까? 왜 그럴까? <laughs> 너희들은 하나님을 안 믿거나 믿더라도 좀 대충 믿는 척 하잖아. 사람들 앞에서 믿는다라고 입으로만 떠들잖아. 난 진짜 믿어. 그게 얼마나 무서운 건 줄 알아? 진짜로 하나님 믿는 사람 건들려고 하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 줄 아냐고. 어? 개쓰레기 새끼들. 애기들 죽어나간 거 보면서 기절 한 번이라도 해봤니 니들? <laughs> 왜 광기가 왜 나온 줄 알아? 니들이 거울 보고 한번 봐봐. 니들 눈에서 이런 눈이 나올 수 있는지. 어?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던 건 진짜 개새끼들아. 어? 혼탁하고 더러운 영혼들. 어? 빨리 회개하고 천국 가자. 난 너희들 미워하지 않아. 천국 가길 바래. 근데 니네가 올바른 영을 대적해 문제는. 응? 여튼 뭐 저도 <clears throat> 아, 유튜버들 여기저기 뭐 다 본 건 아니지만은 저도 막 거의 목말라가지고 혹시 저처럼 이렇게 얘기하고 다니는 유튜버 있는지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보고 보는데 아, 없어요. 아무리 봐도. 근데 생각해봤어요. 왜 하나님 저한테만 이런 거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다른 사람들도 팩트는 알긴 알아. 근데 용기가 없다든지 아니면 뭐 저, 전달 능력이 없다든지 그런 식이잖아요. 근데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솔직히. 근데 이런 엄청난 일을 알게 되고 나서는 어떻게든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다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잖아. 근데 아무도 보니까 믿음들이 없는 거야, 다들. 맞잖아. 믿음들이 없어요, 다들. 지금 뭐 유명한 목사님들이든 뭐든 어떤 분들이든 그래, 몇 장 몇 장 말씀 이러고 말씀 잘 알아. 말씀 잘 안다, 안다고 그렇게 드러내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 근데 전 몰라요, 그렇게. 당신들처럼 많이 몰라. 근데 저는 진실이 뭔지에 대해서, 그리고 성경 말씀에서 나온 것과 그리고 이 진실과 어떻게 맞물리는지에 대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정말 날카롭게 보고 있어요, 계속해서. 너는 네 하나님께 그와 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은 주께서 미워하신 일 곧 그분께 가증한 모든 것을 자기 신들에게 행하되 심지어 자기 아들 딸들을 불에 태워 자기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네. 어떻게 이렇게 다들 침묵 중인가 진짜 신기해. 어쩜 이렇게 다들 다들 침묵해? 어? 아니 뭐 애기들 문제나 뭐 이런 것 등은 유튜브에서 얘기해도 폭파도 안 돼요. 얘들도 알아, 사실인걸. 어? 요새는 뭐 흰신 얘기도 거의 뚫렸더만 거의 얘기하시라고 그냥.
뭐 죄다 다들 예수 믿고 구원 받으래. 근데 이 어마어마한 진실들에 대해서 그 침묵하시는 분들이 과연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 어? 그 가증함이라고 하잖아요, 제가 맨날. 왜, 왜 침묵해? 왜? 무서우니까 그러잖아. 그잖아요. 세계 정부가 존재하고 그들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그런, 어, 다채로운 그런 구라를 쳐왔다는 사실, 그런 거 그냥 얘기하면 되잖아. 어쨌든 오늘은 제 생일 기념으로 간증, 어, 짧게 한 두 개 정도 했으니까요. 그리고, 어, 생일 선물은 주셔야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In the Disney film in Pinocchio, the pub scene, he talks about bringing the boys to Pleasure Island. Watch it.
What's your proposition? Well, how would you blokes like to make some real money? Well, and who do we have to, uh... No, no, nothing like that. I'm collecting stupid little boys, and I take them to Pleasure Island. Pleasure Island? But the law! Suppose they... No, no, there's no risk. They never come back. As boys. <laughs>
Jesus Christ. It's so creepy.